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우리 동네 운동코치 강현숙입니다. 오늘은 혈액순환과 기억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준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쭉 뻗으셔야 됩니다. 일자로. 자, 그 다음에 손을 벌리세요. 자, 그 다음에 손에 손가락에 힘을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잼잼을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꽉 잡으셔요. 둘, 셋, 넷, 다섯, 꽉 잡으셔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살며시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으시고요. 자, 어깨 힘드시니까 어깨를 뒤로 으쓱 올려서 뒤로 세 번. 하나, 둘, 세 번. 자, 앞으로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하실 점은 어깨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손은 앞으로 쭉 뻗으셔야 됩니다. 자, 준비해 볼게요. 자, 손을 앞으로 쭉 어깨 힘 빼시고요. 자, 손 쫙 벌리시고 손에 힘 주시고, 자, 주먹에 힘 주셔야 돼요. 하나, 꽉. 둘, 꽉. 셋, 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꽉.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자, 어깨, 자, 으쓱 뒤로 세 번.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혈액순환 개선을 위해서 손바닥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운동은 열 번씩입니다. 자, 손을 해주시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빠르게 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살살 내려놓습니다. 어깨를 뒤로 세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올리시고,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혈액순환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기억력의 증진이 되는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무릎치기입니다. 열 번씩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주먹. 자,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되셨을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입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번갈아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손끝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운데, 가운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손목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기억 잘 하셨을까요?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무릎에 올리시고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주먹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은요? 기억해내세요. 네, 가로 이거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은 그렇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 다음은 집을 지어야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기억력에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 어깨 힘드시니까 다시 한번 어깨를 자, 올려서 뒤로 으쓱. 하나, 둘, 셋. 다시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럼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엇갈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집을 지어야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끝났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왼손으로 오른손에 손등을 치는데 어깨까지 다섯 번, 내려오면서 다섯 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갈게요. 자, 오른손으로 자, 어깨까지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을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으시고요. 자, 오른손에 왼손으로 자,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 다섯 번 위로 올라가고 내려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을 살며시 내려놨어요. 모든 행동은 천천히 살며시 내려놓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손을, 오른손을 어깨를 서서히 쭉 올려주세요. 쭉 올려주세요. 네, 올려주셨나요? 자, 그러면 림프절 순환을 위해서 겨드랑이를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때려서 아프시지 않게 적당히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열 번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살며시 내려주세요. 뭐든지 살며시 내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왼손을 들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른손으로 자, 겨드랑이를 열 번 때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살며시 내려주시고, 자, 오늘 운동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은 혈액순환과 기억력 증진에 되는 운동을 하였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을 길 바랍니다. 다음 운동 기대해 주세요.